민수기 라바 네 장, 거룩한 책임의 무게. 안녕하세요. 광야의 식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샬롬. 지난 시간 우리는 이스라엘의 맏아들을 대신하여 구별된 레위 지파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그 레위 지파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성소를 섬겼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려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위의 세 가문, 게르손, 크핫, 므라리에게 각기 다른 임무를 맡기셨습니다. 왜 모두가 똑같은 일을 하지 않고 각자의 책임을 나누어야만 했을까요? 민수기 라바 네 장을 통해 거룩한 책임의 무게와 질서의 아름다움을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지혜의 바탕이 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성경 민수기 네 장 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크핫 자손이 회막 안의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모든 기구를 덮은 후에 크핫 자손이 와서 멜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지니 그들이 죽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막의 모든 기물은 거룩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거룩한 것, 바로 언약궤와 같은 지성소의 기물들을 옮기는 책임은 크핫 자손에게 주어졌습니다. 이는 가장 큰 영광인 동시에 가장 무서운 책임이었습니다. 랍비들은 여기서 하나님의 세심한 질서를 발견합니다. 랍비 사무엘 바르 나흐만, Rabbi Samuel bar Nachman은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크핫 자손이 아무리 거룩하게 구별되었다 해도 그들조차 성물을 직접 보거나 만질 수는 없었다. 반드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즉 제사장들이 먼저 들어가 휘장으로 성물을 완전히 덮은 후에야 그들은 비로소 어깨에 멜 수 있어. 이는 거룩함에 다가가는 데에는 엄격한 경계와 순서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을 옮길 때는 수레와 같은 편리한 도구가 아니라 직접 사람의 어깨를 사용하라는 명령 속에서 랍비들은 책임의 무게를 몸으로 직접 감당하는 경건함을 읽어냈습니다. 그 다음 게르손 자손들은 성막의 휘장과 덮개, 즉 성막의 옷에 해당하는 부분을 맡았습니다. 그들은 크핫 자손과 달리 수레를 사용하여 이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므라리 자손들은 성막의 널판과 기둥, 받침 등 가장 무겁고 단단한 뼈대를 책임졌습니다. 그들은 가장 많은 수레를 사용하여 이 파운데이셔널한 임무를 감당했습니다.
이처럼 각 가문은 자신에게 주어진 책임의 경중과 성격에 따라 각기 다른 방식으로, 그러나 완벽한 조화 속에서 성막을 옮겼습니다. 누구 하나 자신의 역할을 벗어나거나 남의 역할을 탐하지 않았습니다. 이 거룩한 분업과 협력 속에서 이스라엘 공동체는 비로소 하나님의 임재와 함께 행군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영적 교훈을 줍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 다른 삶의 자리에서 다른 책임의 무게를 지고 살아갑니다. 어떤 역할은 크핫 자손처럼 모두의 주목을 받지만 생명을 건 긴장감을 동반하고, 어떤 역할은 므라리 자손처럼 묵묵히 공동체의 뼈대를 세우는 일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역할의 크기가 아니라 나에게 맡겨진 일을 거룩한 책임으로 알고 감당하는 태도입니다. 내게 맡겨진 일, 내게 주어진 사람들을 하나님의 성물처럼 소중하고 조심스럽게 다루고 있습니까? 나의 편리함이 아니라 그 책임의 무게를 기꺼이 어깨에 지고 있습니까? 이제 우리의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질서의 하나님, 제게 맡겨주신 삶의 책임을 깨닫게 하소서. 다른 이의 역할을 부러워하거나 제 역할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주님이 정해주신 자리에서 거룩한 청지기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제 손에 맡겨진 일과 사람들을 하나님의 성물처럼 소중히 여기는 지혜와 신실함을 주옵소서. 우리 각자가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때 주님의 거룩한 공동체가 함께 전진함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힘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민수기 라바 내장은 각자의 자리에서 거룩한 책임을 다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줍니다. 다음 시간에는 성막의 순결을 지키기 위한 또 다른 규례들에 대해 다루는 민수기 라바 다섯 장을 함께 탐험해 보겠습니다. 광야의 식탁, 오늘 순서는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샬롬.